우리 엄마 전시 적었네. 전주에 왔어요. 너무 좋구려. 안 그러고 서방?
<laughs> 서방? 오늘이 가장 특별한 선물. 혜연이와 나의 두 번째 태교여행. 전주 한옥마을. 여기가 저희가 오늘 머무는 숙소 객실이고, 막 그렇게 크지 않아도 이렇게 조용하게 앉아있을 수 있는 숙소를 찾았는데 아직 다른 분들이 체크인 안 하시긴 했지만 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날 좋은 날에는 이렇게 마루에도 앉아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기서 왜 날 쳐다보겠지?
오빠도 피곤하잖아.
아, 피곤해 나.
그래도 평소에 여행 왔으면 오빠가 운전해서 더 피로했을 텐데 오늘은 운전을 안 해서 내가 마음이 조금 덜 불편하네. 오빠 이제 그만해도 돼.
아, 이제 시작했는데.
아니, 그만해.
봐봐.
그만해. 오빠도 좀 쉬어야지. 손발, 다리 붓기가 가장 심하다.
엉덩이가 제일 심한 것 같아. <laughs> 방금. 근데 방금 끼면 안 된다. 나와봐.
여기는 전주 한옥도서관. 진짜 너무 예쁘다. 창밖 풍경도. 근데 여기에 묘미는 바로 이 아이. 얘 이름이 난 너무 궁금하다. 오빠한테 와가지고.
호두야, 호두.
호두?
응, 호두야.
호두야.
호두야, 여기 봐봐. 안 만져주면 자꾸 들쑥들쑥 하면서 만져달라 그래.
그니까.
호두.
와, 완전 행복한 브이로그야. 너는 나의 모든 계절이야 라는 책을 읽어주려고 합니다.
봉쥬야, 너는 우리의 모든 계절이야.
근데 너무 따뜻한 말이다. 그치? 계절이라는 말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네.
그리고 우리가 곧 부모가 됩니다.
<laughs> 읽어줘도 돼? 봉쥬한테?
소리 내서?
응.
아, 그림책이야?
모르겠어. 우리가 함께 쓰는 사랑의 역사. 이 작가님 정말 예쁘시구나. 너는 깊은 숲속의 꽃처럼 귀한 아이야. 엄마의 웃음이고 엄마의 빛이야. 오빠, 아빠라고 하고 다시 읽어봐.
나는 깊은 숲속의 꽃처럼 귀한 아이야.
<laughs> 이건 애기가 하는 거구나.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해. 봉쥬는 봉쥬인 게 좋아. 봉쥬는 봉쥬라서 좋아.
어디야?
오빠 이거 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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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갈라고요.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여.
여기 지금 너무 재밌는 카페에 왔는데 이게 뭐라고?
응.
히토츠?
코타츠인 것 같은데 확실히 짱구네 집에 있는 거.
코타츠라 그러셨나?
짱구네 집에 있는 거라 그러면 다들 아실 거야. 여보게 당신.
전주 한옥마을의 가이드로 네, 평생을 전주에서 사신 김혜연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가이드? 서방님,
오냐,
제 뱃속에 누가 살고 있어요.
내 씨를 이으느라 고생 많았다.
죄송하지만 여자아이입니다.
그게 뭔 상관이야?
대를 잇지 못합니다.
봉쥬에게서 내 피가 끊겨도 괜찮아.
안 돼, 난
피의 시대는 끝났어. 유전자의 시대야 이제.
계속 오빠를 복제할 거야.
역시 사진작가 김호연 레전드.
맞지?
너무 잘 찍었죠?
<gasps> 우와, 이거 누구야? 진짜 예쁘다.
여기다 딱 남아요. 예쁘지?
응. 대박이다. 누구야, 이거?
저분들 여기 홍보 사진 찍어주고 싶네 지금. 뒷모습.
가래떡구이를 열심히 연구 중인.
사장님의 뒷모습.
내가 소품샵을 몇 개 저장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알아?
여섯.
<laughs>
이렇게
그게 뭐야?
스트레칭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8.
어제 길 가다가 봤는데 거기 너무 이뻐가지고 반했는데 꼭 비 오니까 또 이쁘다. 어. 오, 느낌이 있는데. 뭐가? <laughs> 혜연이 얼굴이 촉촉해.
방금 여기서 구독자님 만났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이제 혜연이가 임신한 게 주 소식이야. 사람들이 알고 있는 소식.
맞아. 근데 어떻게 최근에 내가 임신한 걸 모르는 사람이 한 분도 없었어.
아니, 우리를 이렇게 아직까지 알고 지내는 사람들은 임신한 걸 아는 사람들인 거지.
아니, 근데 웃긴 게 오빠가 노란 머리일 때 검정머리로 염색한 지 한 2년 넘었을 때 우리를 한동안 안 보셨던 분들이 염색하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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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막 이런 사람 많았잖아. 소식이 1, 2년 끊긴 걸로 추정되시는 분들 많았잖아.
응, 응.
막 가끔 결혼하셨어요? 막 이러시는 분도 있고.
어.
근데 이렇게 최근 소식을 알고 계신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지.
어. 그렇지.
두 번째 소품샵은 몽바니에.
오, 넷플리네?
여기다 잠깐 놔야겠지? 오빠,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어.
<laughs>
노래가 딱 내가 도착하니까.
내가 미리 틀어달라 그랬어. 들어가.
행복하다.
두통인가? 아니, 또 막 많이 먹으면 버리잖아.
너무 좋다.
아니, 방부 벼룩시장보다 더 빈티지한.
그니까. 이따가 저기도 찍어야겠다. 밖에는 이렇게 눈이 쌓여있어.
언제부터 있던 데인데?
몰라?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우와. 길거리 음식.
잘 나온다.
그래? 치즈 한옥 문꼬지. 이거는 오짱.
이게 사람들이 하나씩 다 가지고 다니는 거더라고.
맞아. 꽃다발처럼.
여기 군것질 중에 오짱이 제일 맛있다.
너무 맛있어.
닭강정 이런 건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이따가 저녁에 오짱 또 먹으면 안 돼?
임산부니까 봐줄게. 이따도 배고프다면 먹자. 이게 혜연이도 요즘에 슬슬 아, 이거 봉주가 먹고 싶다는 거야 이런 말 자주 하더라고요. 조용히 하라고?
아니, 오짱 진짜 맛있다.
그리고 오짱 직원분이 팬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더 맛있게 먹고 있어요.
오빠, 튀김 떨어지면 안 돼.
이게 아까워. 먹어. 먹으라고. <laughs>
<laughs> 아니, 오빠 맛있게 먹으라고. 여기는 오빠가 찾은 맛집 해태 바비큐.
난 아무도 없다.
와, 오빠 여기 걍 맛집인데 냄새가?
냄새가?
간판이 저렇게 다.
저기 가서 지금 오픈해.
해태?
여기는 진짜 신기한 게 가게에서 이런 사리를 따로 팔질 않으세요. 그래가지고 모짜렐라 치즈랑 우동이랑 볶음밥이 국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국물이 맛있어가지고. 근데 가게에서는 팔질 않는데요. 아예 슈퍼에도 여기 것만 파는 존이 따로 있어.
아, 진짜?
어. 이게 근데 끓이면서 먹는 게 아닌데 이게 우동 면이 되나?
이거
이런 거 신세계라. 매워?
생생한 양념은 아니다.
그래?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먹으면 먹을수록 땡기는 맛일 것 같아. 이 맵기가 딱 그래. 그지? 달짝지근할 줄 알았는데 안 그러지?
첫 번째 발굴 성공. 와, 아니 맛집 인정.
딱 맛있겠다. 와, 맛있겠죠? 우와, 대박.
들어가자.
우와, 이거 쩐다. 내 눈엔 이게 트러플이야.
오, 그러네. 서민 트러플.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그 전주 주제로 된 엽서를 사서 봉쥬에게 편지를 남겨주려고 합니다. <laughs> 당황한 것 같은데? 그치? 당황하셨어요?
조금요. 조금 일찍 숙소에 와서 오빠는 저렇게 밖에서 책을 읽고 있어요.
우리가 4달 전에 약속했던 선언문. 호연. 아내의 몸과 마음이 작은 변화 하나라도 소홀하지 않겠습니다.
아내, 남편에게 고맙다는 표현을 더 자주 하겠습니다.
<laughs>
남편, 엄마가 되어가는 아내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겠습니다. 혜연, 남편이 천천히 아빠가 되어가더라도 조바심을 내지 않고 응원하겠습니다. 호연, 하루에 한 번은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 혜연, 힘든 순간도 행복한 순간도 함께라는 이름으로 잘 지내왔기에 우리 부부는 아기가 태어나기까지 함께 준비하고 함께 기대하며 함께 부모가 되어갈 것을 약속합니다. 참 이것도 지키기 쉽지 않네.
그래도 들으면서 새삼 우리가 다 잘 지키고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래? 나는 좀 내가 부족했던 것들이 떠오르던데.
아니, 나는 너무 잘 지키고 있다 생각해.
그리고 하나 이게 우리가 까먹고 있었는데 실제 책에서도 걱정되고 그러는 게 누구나 그렇대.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했는데도 아, 이게 맞는 걸까? 고민에 집중하는 거.
처음 겪어보는 거니까. 인간이라면 다 처음 겪는 거잖아. 굿.
잘하고 있어요, 우리.
잘하고 있어, 호연이 오빠. 여기 교동구사라는 숙소인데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진짜 맛있어.
여기 일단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약속드릴게요. 제가 봉주를 낳고 다시 오겠습니다.
<laughs> 그런 약속은 어떻게.
<laughs> 진짜 그 정도로 너무 좋고 여기에 모든 그 시선이 닿는 곳 모두가 다 기억에 남고 그리울 것 같아. 여기 밤하늘 이렇게 바로 보이고 아침에는 저 나무 위에 새가 와서 짹짹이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전주 2박 3일 여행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여기 이렇게 물 떨어지는 소리도 그리울 거야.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